카나시미 알바시미 이거 세 개를 해서 월세를 낼 수 있었어요. 35만 원. 정신적, 신체적, 정신적, 신체적으로 힘듭니다. 주방 보조. 재료 손질하는 거예요. 가면 가서 뭐 하는 대로 하면 돼요. 주방 보조. 근데 가만히 있으니까 또 너무 가만히 있는다고 뭐라도 하는 게 어때냐고 하는데 이거 뭐 어떡하려고 나보고. 그다음에 구루마 노가다. 이거는 참고로 한 16시간에서 18시간 정도, 실시간 15시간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정신적, 신체적 그런 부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재밌는 썰이 있어요. 이 구루마 노가다인데 우리가 아는 구루마 있죠? 파란색 그런 거 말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박스에 싣고 이렇게 해서 가져가요. 가져가면 우리가 홍길동 씨 자리를 찾아서 짐을 먼저 놔주는 거예요. 컴퓨터, 뭐 개인 책, 발 구루마를 이제 끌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 발이, 이게 바닥이 진짜 엄청 아프고 욱신욱신거리거든요. 오랫동안 서 있으면. 끝나고 보니까 물집이 잡힐랑 말랑 돼 있더라고요. 이제 끝나기 한 1시간인가 2시간 전쯤에 이렇게 고개 숙이고 앉아 있었는데 발이 너무 아픈 거야. 여기를 확대해보면 이 각 있죠, 각. 여기에 발을 이렇게 됐어요. 그래서 이거를 앞뒤로 문질렀어. 이해가 되려나? 그러니까 이런 각에다가 발을 이렇게 문지르니까 극락. 그래가지고 안에 사람들 다 올라갔나? 나 혼자 밖에 있나 싶어가지고 갔는데 같이 저 일하던 아저씨가 보이는 거예요. 따로 말은 안 했는데 그 아저씨가 계단에 앉아있길래 계단에 내가 여기 있으면 아저씨가 여기 있었거든요. 근데 내 아저씨한테 말했어요. 아저씨 발 아프시죠? <laughs> 내가 이걸 알려줬어. 묻지도 따지지 말고 한번 해보라고 내가. 그랬더니 아저씨가 <laughs> 아저씨도 극락을 느껴버렸어. 아저씨도 <laughs> 극락을 느껴버려가지고 신발을 벗고 양말 신은 상태에서 계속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<laughs> 네, 구석탱이에서 너무 웃겨가지고 이게 아니, 생각해보세요. 아저씨가 땀에 젖은 상태로 양말을 벗고 이렇게 이 각에다가 이 발을 비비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, 이게. 근데 여기서 레전드는 뭐냐면 같이 일하던 덩치 좋은 형이 있었는데, 근데 여기 어떤 그 형이 앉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또 물어봤어요. 이걸 빨리 전수해주고 싶었어요. 물어봤죠. 발 아프시죠? 하니까 아, 네 하니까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하면서 또 그걸 보여줬어요. 제가 이 발바닥을 이렇게 대고 앞뒤로 이게 슥싹슥싹 하니까 따라해보더라고요. 따라했는데 이 형 표정이 진짜 극락을. 근데 여기서 진짜 웃긴 건 <laughs> 남자 3명이서 이 계단 각에다가 다 이게 <laughs> 비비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거 발을 나 혼자 이렇게 옆으로 돌려가지고 얼마나 우참을 했는지. 나 혼자 우참을 했어요, 진짜. 와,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네요. 네. 아니, 남자 3명이서 계단에 각에 발을 비비고 있다는 게 <laughs> 상상만 해도, 아, 옆에서 나는 그걸 직관했으니까. 카나시미 알바시미 여기까지고 백수갤러리라고 있어요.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고 그럼 안녕.